저희가 아침 식사를 하는데 저렇게 까마귀가 이 계곡이라는 게 꼭 물이 있어서가 아니라 여기가 좀 푹 파였거든요. 저희 동네가. 거기를 내려다보면서 <laughs> 꺽꺽거려. <laughs> 꺽꺽거려.
Le corbeau.
<laughs>
Non, ça mange les saloperies.
C'est ça le pro?
Le corbeau mange les charognes.
Ça mange les charognes de tous les animaux
네,
아,
morts, machin.
썩은 거 먹지.
그럼 나쁘지 않네. C'est bon.
아, 좋지. 근데 왜,
C'est bon avec même.
Hein?
아우,
Pourquoi on traite corbeau mal là?
je sais pas.
C'est un-
Ah, il y a une drôle de voix.
Il a 소리, 까마귀 소리가 웃겨, 저기 웃기되는 거지.
쟤는 억억할 때 있다 꼬랑지가 막 탁탁 올라간다. <laughs> 야. 누가 답을 하는데?
아, 저쪽에 한 마리 더 있어, 건너.
아,
C'est comme les chauves-souris, ça fait peur, mais ça tue.
좀, 아, oui.
Ça tue tous les insectes et tout et tout.
아, 음,
Il cherche sa copine.
아, 누가 답을 해.
parle.
응.
Il cherche sa copine.
Cherche sa femelle.
Oh, oh, oh.
여기가, 어머, 우리 태희한테 왔어요. 어머머머, 어머, 웬일이니? 어머, 자기야, 여기, 어머, 반긴다. 엄청, 엄청 반긴다.
이제 유튜브에서.
네, 유튜브.
예.
어허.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예.
깨어있는 분들은 이렇게 만나게 돼.
맞아. 우리 만나잖아, 오늘.
예. 그렇죠. 근데 이제 100%.
우리는 점령당한 거 맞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너무 그 조아님 감사합니다. 오셔고 아주 예, 너무 훌륭하신 분이고 자연과 일치가 되셨구만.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예.
<laughs>
대단하신 분이야. 근데 다음 자기 소개.
예, 저는 이제 한 1월쯤에 작가님 알게 됐고요. 저도 뭐 보충제 이런 거 먹고 그러다가 영상 보니까 그거 먹는 게 잘못됐다. 그리고 또 평평한 지구 그 관련해서 이렇게
다시 보세요.
이게 웬일이에요?
여기 <laughs> 지나가다가 들릴 수 있는 곳이라 너무 좋아요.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너무, 예, 부러워요.
당연하죠.
지금 이렇게 사시는 게.
우리 행복해요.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성유나라고 합니다.
이름은 어떻게 돼요? 성유나님.
예.
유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에스더라고 하고요.
에스더.
네. 한 2년 전에 처음으로 작가님 영상 접하고 띄엄띄엄 보다가 이제 <laughs>
어떻게 되지, 유튜브? 궁금하다.
턴오프 킬이라고?
올해 1월에 이제 일을 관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영상을 보게 되면서 조금씩 이제 뛰어보고 따라가고 정말 많은 치유를 제가 작가님
그치.
이제 우리 선생님도 좀 소개해 주세요.
Président. Ah, on se présente ici.
Hein?
Tu parles simply.
S'il vous plaît, je vais me présenter.
En anglais?
Ouais. My name is François. I'm coming from France. I'm married with Joa, and I'm retired now. <laughs>
은퇴하셨다고.
And I play tennis and I like music.
Yeah.
And yeah.
That's good.
Sorry, no more.
<laughs> 우리 누나 하셔야지.
네. 저는 통영에서 왔어요. 통영에서 왔고, 그리고 작가님하고는 그래도 오랜 세월 이제 계속 소통을 하고, 오늘은 처음 보는 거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가깝게 지낸 사람처럼 친근감 있고, 그리고 또 이게 주장하는 것들이 다 내가 뭔가 이게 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그 궁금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진짜 많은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조금 더 잘 알게 됐다 그럴까?
정확하게.
예, 예. 그런 것들을 탁탁 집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궁금하면 전화해서 막 물어보고, <laughs> 이렇게 해갖고 소통을 하고, 오늘은 처음이지만 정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정말.
이거는 인연이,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근데 본인 이름.
이름 테이.
아, 이름은 김태희.
이쁘죠, 이름. 제가 원래는 파리 살고 남편이랑, 근데 여기를 한 2006년, 2007년인가 이걸로 매입을 했어요. 우연히 한국에 한 번씩 올 때마다 이제 우연히 했는데 2015년에 외부에 이제 오픈하고 축제도 하고 이랬어요.
신기하네. 아하. 좋네.
예, 그러다가 축제하면서 이제 예술 작가들도 오고 뭐 여기서 힐링도 하고 겨울에도 올 겨울은 제가 여기 있을 거예요. 참 오세요.
네.
이런 모임 한 번씩 갖자고요.
너무 좋다. 아, 예, 예.
진짜.
작가님 자주 오세요, 작가님.
근데 저는 이제 뭐 세미나 하면은 한 기본이 몇백 명 모여요.
아, 여긴 좁아 그러면.
아니, 여기 뭐, 그렇죠.
<laughs> 작은 그룹으로 해서 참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저는 이 우리나라만 점령당한 게 아니라 이 지구가 이미 완전히 예, 이건 끝났다고 봐요.
예, 너무 좋네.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예, 끝난 거죠. 예.
어떻게 답이 없는데, 그래서 요즘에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예.
아, 내 작은 행복을, 내 생명을 일단은 뭐 더 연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살아있는 동안에 건강해야 되고 내가 있는 데서 기쁘자.
예. 그렇지. 예.
어차피 우리는 일루미나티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다들 이 소나기에서 빠져나갈 수도 없고, 그러면은 우리가 건강하게 사랑하면서 살자.
예. 그렇지.
<laughs> 그래서 이런 공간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훌륭하십니다.
할 수 있는 거.
최고.
조아라고 하고, 님 필요 없어요. 그냥 조아라고 부르면 돼.
짜장면 시키고.
네, 여기 저기 공간조아인데요. 공간조아, 발림길 129번지요. 네, 거기 공간조아인데요.
제 꼬마 신랑과 10년을 함께 살았던 에마, 저희의 에마 혼다가 제가 사랑하는 친구, 통영에 사는 친구에게로 갑니다. 너무나 저희에게 참 충성했던 조랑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혼다 아기를 보냅니다.